전혀 안 먹어도, 너무 과하게 먹어도 몸에 안 좋고, 그렇다고 막 너무 다이어트 한다고 막 굶고 토해내고 해도 안 되고, 모든 사물이 정도, 정도가 있어요.
안 되고, 안 되죠.
적절한 정도가 있어요.
네, 네,
정도를 지켜야 돼요. 근데 너무 지나치거나 또는 너무 미치지 못한 것은 둘 다 나쁘다.
네, 네, 네.
그런 뜻이에요. 좋은 뜻이죠. 과유불급.
과유불급,
중용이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과유불급.
과유불급,
자, 복습합니다. 명예, 영예, 불명예, 명예훼손.
명예, 영예, 불명예, 불명예훼손,
여기 길일, 예, 명예, 예, 예, 들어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길일예, 명예예,
명예, 영예.
명예, 영예,
같은 말이에요. 아주 아름다운 이름. 세상에서 널리 칭찬하는 이름이 명예와 영예고, 불명예 반대말이죠.
불명예, 네.
네. 명예훼손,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거예요.
명예훼손,
명예훼손 범죄입니다.
명예훼손,
특히 없는 거짓말로 뭐 인터넷에 댓글 쓰고 누구 욕하고 하는 것들, 카톡방에서 어떤 친구들 험담하고 하는 것들 다 명예훼손죄로 걸릴 수 있어요.
네.
나쁜 짓이에요. 언급, 그 다음에 소급, 보급, 급기야, 급제, 파급, 과유불급, 여기 여기 미칠급, 미치다 뜻을 뜻이 들어간 주요 단어.
언급, 소급, 보급, 급기야, 급제, 파급, 과유불급, 미칠급, 미치다,
언급하다, 말을 하는 거예요.
언급,
보통 어, 아빠의 잘못이 있죠.
네,
있잖아요. 아빠도 실수하고 하는 게.
네.
밖에 가서 선생님께 아니면 친구들한테 아빠의 잘못을 언급하는 게 올바른 아들의 태도일까요? 올바르지 않은 태도일까요?
올바르지 않은 태도죠.
그렇죠. 혹시 우리 아들이 뭔가 실수한 게 있어요. 그거를 남한테 아빠가 막 가서 언급할까요? 하지 말까요?
안 해야죠.
그렇죠. 가족 간의 실수 같은 것들은 감싸주는 게 좋죠. 타인에게 언급하고 하는 건 적절치가 않죠.
않죠.
소급.
소급,
옛날 뭐 일 년 전, 이 년 전, 십 년 전 과거의 일을 가지고 막 따지고 하는 거, 소급 적용하는 거 안 좋죠?
네,
네. 좋은 건 널리 보급해야죠?
네.
좋은 건 널리 보급. 책들도 저렴하게 보급판도 있어요. 널리 보급하는 거, 널리 퍼지게 하는 거, 보급.
보급,
나쁜 건 보급하면 안 되고 좋은 거는 널리 널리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보급하는 거. 이 정도로 급제도 있고 파급도 있고 넘어가면 과유, 마지막 하나만. 과유불급.
과유불급,
과한 것도 나쁘고 너무 미치지 못하는 것도 불급도 나쁘다.
네.
뭐 같은 얘기예요. 아, 세 번째, 아신불현.
아신불현,
내 몸이 어질지 못하면 욕급 부모.
욕급부모,
그 욕이, 그 욕됨이 부모에게 미친다. 나아.
나아, 자아성찰, 아전인수,
복습 넘어갑니다. 자아성찰, 아전인수, 아자들한 주요 사자성어 두 개. 자아성찰.
자아성찰,
자기의 마음을 반성하여 살핀다. 자아성찰.
자아성찰.
나아, 자아, 자아를 성찰, 반성하는 거예요. 성찰. 살펴보고, 살피고, 고찰하는 거예요. 자아성찰.
자아성찰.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기 전에 나의 언행, 나의 말과 행동, 나의 마음을 먼저 잘 생각해보고 반성하는 거. 그런 사람이 내일이 더 나은 내일이 오겠죠?
네.
자아성찰.
자아성찰.
아전인수.
아전인수.
반대말. 자아성찰은 좋은 사람 태도, 아전인수 나쁜 사람. 아전인수.
아전인수.
아전, 내 논, 전이 내 논의 인수, 물대기.
아전.
내 논의 물대기. 내 논의 물대기.
내 논에 물대기.
논, 논농사, 벼농사 지을 때 물이 필요하죠.
네.
물이 없으면 벼농사 못 짓잖아요.
그쵸?
근데 물이 부족해. 근데 옆, 옆에 친구네 집, 친구네 집 논에는 물 못 가게 막고 모든 물을 내 논에만 다 대. 모든 물을 나만 쓰는 거야.
네. 네.
그럼 친구는 농사 망하잖아요.
그쵸?
이런 사람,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이기. 아전, 아전인수.
이, 아전인수.
이기주의.
이기주의.
자기 자신만 위하는 사람. 타인은 아주 어렵게 하는 사람이 아전인수.
아전인수.
그런 사람이에요. 그 다음 몸신자, 육신, 처신, 수신.
육신, 저신, 수신,
몸신자 세 가지 단어 또 나왔네. 육신, 육체예요.
육신,
육질로 되어 있는, 단단하지 않죠. 우리가 쇠처럼 단단하지 않죠. 영혼이 안에 들어가 있죠. 사람 인성, 육신, 예, 처신.
육신, 처신,
이거는 몸은 아니에요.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몸가짐이나 행동이에요. 처신.
저신,
사람의 언행, 사람의 몸가짐과 행동을 처신.
저신,
처신을 잘해야 돼요. 행동을 잘해야 돼요.
네.
예. 몸 자체가 아니라 내 몸으로 하는 행동을 처신.
저신, 수신,
예. 수신. 그런 처신을 잘하기 위해서 심신, 몸과 마음을 닦는 게 수신.
수신,
악을 물리치고 선을 북돋아서 마음과 행실을 바르게 닦아 수양하는 거. 수신.
수신,
내 심신, 마음과 마음을 닦고 닦고 닦아서 좋은 사람으로 만드는 게 수신이에요.
네,
수신 잘한 사람은 처신을 잘하고 자아성찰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명한 사람, 현인, 현자 소리 듣죠?
네.
네. 그 다음 어, 불자, 아닐 불자, 불법, 불편, 아신, 불현에 아닐 불자 두 가지 나왔습니다.
불법, 불편,
불법 알죠?
불법, 네.
어, 법, 법을 지키는 거 반대, 법이나 도리 따위를 어긋나는 거, 법을 어기는 거, 불법.
불법,
큰일 납니다. 불법 하다가는 쇠고랑 찹니다. 불편, 편리하지 않은 거, 불편 알죠?
불편, 네.
편리하지 않은 거, 불편리 또는 비편, 몸이 편치 않은 거, 뭐 이렇게 다쳤거나 순조롭지 않은 거, 불편.
불편,
예, 불편한 거는 가급적이면 개선을 해야죠.
네.
불편한 건 잘 머리를 써서 고쳐야겠죠?
네.
네. 마지막 다시 복습. 어질현.
어질현,
또 나왔어요. 복습 지나갑니다. 현인, 현자, 유현, 현신, 명현.
현인, 현자, 유현, 현신, 명현,
현자는 다 좋은 말이에요. 현인, 어질고 총명하여 성인의 다음 가는 사람.
현인,
현인, 현자, 같은 말.
현인, 현자.
성인이 신이 있어요. 신, 갓. 신이 제일 높아.
네.
그 다음 성인이 있어요.
네.
인간으로서 거의 신에 근접한 어떤 위상이에요. 성인 밑에 현인이 있어요.
네.
그렇게 일종의 수준이 나눠질 수 있어요. 현, 유현, 유교에 정통하고 행적이 바른 사람.
유현,
유현, 유교, 유학에서의 현인을 유현, 현신, 신하, 신하 중에서도 나쁜 신하도 있죠.
유현, 유현, 현신, 네.
근데 아주 어질고 착한 좋은 신하를 현신, 어진 신하, 명현, 현명 똑같죠?
현신, 명현,
반대로 읽으면 현명, 명현, 밝고 현명한 사람, 명현.
네. 명현,
우리 아빠는 우리 아들이 명현, 밝고 현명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이 있어요. 오케이, 복습합니다. 자성찰, 아전인수, 나아 들어간 주요 사자성어.
자동차, 아전인수, 나아,
자성찰 꼭 해야 됩니다.
자동차,
좋죠. 아전인수 별로 안 좋죠.
아전인수, 네.
너무 이기주의, 이기적인 사람 인기도 없죠.
네.
네, 몸신자 들어간 육신, 처신, 수신, 몸신, 몸신 들어간다는 육신, 처신, 수신.
욕신, 처신, 수신, 몸신,
여기 처신은 내 몸이 아니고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 몸가짐이나 행동을 얘기해요.
네.
처신, 뭐 교회에 갔을 때는 교회에 맞는 처신이 있고 학교에 있을 때는 학교에 맞는 처신이 있죠.
처신, 저,
네, 그 때와 장소에 맞는 처신을 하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 현명한 사람입니다.
네.
불법, 불법, 불편, 불법하지 맙시다.
불법, 불편,
불편한 건 개선하고 고칩시다. 현인, 현자, 유현, 현신, 명현.
현인, 현자, 유현, 현신, 명현,
어질고 착하고 좋은 사람들 얘기입니다. 오늘 마지막 욕급부모.
욕급부모,
아, 신불현하면 욕급부모라. 욕이 부모님께 미친다. 욕될 욕, 욕되다, 수치스럽다, 더럽히다, 욕되게 하다, 모욕, 모욕당하다, 욕보이다, 무덥다, 황공하다 등등.
욕될욕,
치욕, 치욕, 그 다음에 모욕, 다 욕자입니다.
치욕, 모욕,
욕될 욕, 욕하는 거, 모욕을 당하는 거, 치욕을 당하는 거.
욕될욕,
자, 주요 단어 모욕, 욕설, 오욕, 치욕, 굴욕, 영욕,
모욕, 욕설, 오욕, 치욕, 굴욕, 용, 영, 영욕, 곤욕, 설욕, 수직다욕, 지적부욕,
<laughs> 곤욕, 설욕, 수적, 다욕, 지족, 불욕. 전부 다 거의 대부분 다 욕자. 마지막 두 개 빼고는 많습니다. 모욕 알죠?
모욕. 네.
깔보고 욕하는 거. 남을, 타인을 깔보고 무시하고 욕보이는 거. 막 무시하고 막 이렇게 말 함부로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모욕.
노욕,
절대 하면 안 되죠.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욕설.
욕설,
가끔 쓰죠. 어, 게임하다가 가끔 이런 쓰는 친구들도 있죠.
네.
욕설.
욕설,
남을 저주하는 말, 남을 미워하는 말, 남의 명예를 더럽히는 말. 욕설.
욕설,
뭐, 뭐, dog baby 이런 말 쓰면 안 되겠죠.
네.
네, 욕설입니다. 오욕.
오욕,
남의 이름을 더럽히고 욕되게 하는 거. 오욕.
오욕, 치욕,
치욕. 부끄럽고 욕되는 거. 치욕을 당하는 거. 불명예, 치욕.
치욕, 굴욕,
굴욕. 비슷, 다 비슷한 거예요. 지금 여기 오욕, 치욕, 굴욕 같은 말이야. 남에게 눌리 업신여김을 받는 거, 모욕을 받아 면목을 잃는 거. 굴욕.
굴욕,
굴욕적으로 어, 이제 치욕을 받는 거예요. 굴욕.
굴욕, 영욕,
영욕. 요건 앞에는 영화와 치욕. 영욕.
영욕.
어떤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영화롭죠.
네.
그러다가 또 실패하면 치욕을 받죠.
전 그 영화인 줄 알았어요.
음. 사람이 이렇게 잘 나갈 때가 있고 또 좀 못 나갈 때가 있죠.
네.
다 영욕이 있는 거예요. 나라도 마찬가지. 새로운 나라가 처음에는 아주 영화롭죠. 잘 나가죠. 근데 마지막 패망하기 직전에는 치욕스럽게 패망하죠.
네. 그쵸.
음, 인, 어, 사람이든 국가든 단체든 다 영화만 있는 것도 아니고 치욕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영욕이 같이 있습니다.
네.
곤욕.
곤욕,
괴로움과 모욕, 뭐 곤욕, 굴욕, 치욕, 오욕, 모욕 다 같은 얘기예요. 설욕.
설욕.
이건 약간 다른 거예요. 상대를 이김으로써 지난번 패배를 의 부끄러움을 씻고 명예를 되찾는 것. 지난번 게임할 때 완전히 완전히 그냥 십 대 영으로 졌어.
네.
개박살났어. 어, 이런, 이런 욕설을 하면 안 되는데 아주 크게 졌어요.
네.
그걸 설욕하기 위해서 복수, 응? 그거를 설욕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어.
네.
한 달 뒤에 다시 더 라이벌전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겼어요, 이제.
네.
그게 설욕이에요.
어, 네.
이해하죠? 예, 설욕. 저번에 진 상대, 나보다 나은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걸 이겨내는 거, 그게 설욕이에요. 설욕!
설욕.
좋은 말이죠?
네.
네, 수적다욕.
수즉다욕,
뭐 이런 말도 있, 오래 살면 욕됨이 많다. 오래 살수록 고생이나 망신이 많다. 수적다욕.
수즉다욕,
수가 장수할 때 욕이 많을 수 있다. 지족불욕.
지적불욕,
모든 일에 분수를 알고 만족하게 생각하면 모욕을 받지 않는다. 욕심을 줄이면 모욕이 적단 얘기. 지족불욕.
지적불욕,
족이 만족하는 거예요. 만족을 알면, 그래서 과욕을 부리지 않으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불욕, 욕, 욕 보는 거, 모욕을 굴욕, 모욕, 치욕, 굴욕, 곤욕 당할 가능성이 좀 적다.
불욕,
지족, 불욕, 보급판, 저번에 나왔던 보급 연결해서 보급판, 널리 펴고자 아주 가격을 싸게 해서 출판한 책이에요.
지족 불욕, 보급한, 보급한,
보급판, 막급, 매우 심하다.
보급한, 막급,
막급, 복습합니다. 모욕, 욕설, 오욕, 치욕, 굴욕, 영욕, 곤욕, 소욕.
모욕, 욕설, 오욕, 치욕, 굴욕, 영욕, 곤욕, 서욕,
이 욕될 욕, 주요 단어들 바꿔요.
달욕,
다 비슷한 단어들이에요. 수적다욕, 지족불욕, 보급한, 막급.
쑥다욕, 지족불욕, 보급한, 막급,
하나, 지족불욕.
지족불욕,
봅시다. 아, 아, 족, 만족, 만족, 만족을 알면 불욕, 욕됨이 적다.
만족, 불욕,
좋은 말이죠?
네.
복습합니다. 아신능현, 예급부모, 아신불현, 욕급부모.
아신능현, 예급부모, 아신불현, 욕급부모,
아신능현,
아신능현,
내 몸이 아신, 내 몸이 어, 현명하다면, 어질다면, 착하다면, 예급부모, 명예, 그 아름다운 이름이 부모님께, 부모님까지 미치고, 뭐 나에게 오는 건 당연한 거고, 나아가서 우리 형제, 가족, 부모님, 우리 친척들, 내 친구들까지, 우리 학교까지 명예가 오죠.
예급부모, 네, 네.
네. 아신불현, 욕급부모, 내 몸이 불현하다면, 어질고 현명하지 않다면, 욕급부모, 그 욕됨이, 그 모욕이, 그 오욕이 내 부모님, 내 가족, 우리 동네, 우리 마을까지 미친다.
아신불현, 욕급부모, 욕급부모,
그런 뜻이에요.
네.
네. 이상 오늘 일요일 수업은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